안녕하십니까. 호서대 창업보육센터에 본점을 둔 주식회사 디와이씨의 대표이사 박준호라고 합니다. 저희는 소재 분야의 원천 기술 회사로서 이산화염소를 활용한 융복합 제품을 양산, 원, 원료 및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만들고 있는 이산화염소라는 물질은 기술적인 부분에서 자연적으로 해리가 되는데요. 이 해리되는 부피, 이유로 인하여 수출과 수입이 불가한 제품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경시적인 변화를 장기 보존에 관련된 평형적 이론으로 저희는 일 년 이상 장기 보관을 하는 국내적 특허와 국제적 출원, 미국의 특허 출원까지 완료하게 됐습니다. 이럼으로써 더블유에이치오, 에프디에이에서 에이 원 식품 첨가물에 안전한 이 제품을 저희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미국, 페루, 중국, 뉴질랜드에 수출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앞으로 저희 주식회사 디와이씨는 살균, 소독, 방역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서 국가의 위상을 높이고 산업계에서는 가장 경제적인 가치의 기준을 제안을 드리며 국민에게는 보건을 위생에 최우선적으로 공급하는 제품을 개발하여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행보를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